환경관리, 이거 놓치면 큰일 나요. 환절기나 기후 변화 시기에 호흡기 불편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. 특히 마른 기침이나 가래가 동반되면 일상생활이 힘들어지죠. 그래서 오늘은 기침을 멈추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째, 실내 습도를 오십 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건조한 공기는 기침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활용해 보세요. 둘째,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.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차를 마시면 목의 점막이 촉촉해져 기침이 완화될 수 있습니다. 셋째, 외부 자극 요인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. 미세먼지나 차가운 공기는 기도를 자극해 기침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이렇게 환경을 관리하고 적절한 수분을 섭취하면 호흡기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기침이 지속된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